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믈렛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. 먼저 준비물은 계란, 버터입니다. 시작하도록 하죠. 불은 약불, 버터, oh shit, scrambling, sauce. 깔끔하죠? 뿅. 슈퍼 깔끔. 그럼 한번 이 아름다운 오믈렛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정한 미식가는 절대 아무것도 첨가하지 않고 그냥 오름 오믈렛만 먹죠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음, wow, incredible. Wow, it's wow, wow, 진짜 잘 만든다. Wow, 음, 버터 향과 음, wow. 이상 김민재였습니다.